삼일절 태극기 집회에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거의 다 채웠습니다. 전성기 때만큼 인파가 몰렸습니다. 아마 촛불 집회 같았으면은 이백만 왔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언론에는 거의 단 한 줄도 안 났습니다. 이게 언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전두환 때 땡전 뉴스보다도 못합니다. 오히려 그 집회에 참석했던 시민을 체포했습니다. 희망 촛불이라는 그 불법 조형물이 있는데 이거를 시민들이 밀어 넘어뜨려서 부순 혐의로 시민을 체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형물은 그야말로 불법 조형물입니다. 서울시에서 여기에 대해서 철거하든지 아니면은 과징금까지 부과를 했던 대상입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철거해야 될 거를 철거도 안 하고 그대로 두고 보니까 시민들이 철거를 해준 겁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시민을 체포를 해가요? 그거 다시 세울 것도 아니잖아요. 또 애국당 조원진 대표에게 경찰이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뭐 집시법 위반이라고 합니다. 그 며칠 전에 옥외 기자회견한 것을 이제 또 문제 삼는 겁니다. 거기서 김정은 초상화 태우고 인공기 태운 거 결국 그거를 수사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애국 진영, 우리 자유민주 진영에 대한 편파적인 부당수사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이런 정권의 하수인인 경찰청장 즉각 사퇴하세요. 이상입니다.
오늘 북한에 파견하는 대북 특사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특사단 파견은 무엇보다 목적이 분명해야 하는 것이 특사 파견입니다. 특사단이 북한에 놀러 가는 것이 아닌 이상 특사단의 방북 목적은 명확하게 한반도 비핵화에 맞춰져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통인 정의용 안보실장과 또 대북 통인 서훈 국정원장을 파견하는 것을 보면은 이번 특사단의 목적을 비핵화가 아니라 북미 관계 중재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중재 역할이라도 제대로 할 수 있을런지 알 수 없는 마당에 눈치 보기나 하고 말 것이라면 어설픈 거강꾼 노릇은 애초부터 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상황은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는 상황이 아니라 싸움도 말리고 흥정도 말려야 하는 상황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해 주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분명히 입장을 밝힙니다. 북핵은 폐기의 대상이지 흥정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차피 빈손으로 돌아올 것이 불보듯 뻔한 특사단 파견으로 북한의 명분만 쌓아주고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어리석은 상황이 초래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당은 오늘부터 북핵 폐기 대책 특위를 본격 가동할 것이라는 점을 밝혀드립니다. 통일대교에서 노숙투쟁을 벌였던 김무성 위원장을 중심으로 김영철 방한 저지 특위를 북핵 폐기 특별위원회로 전환해 북핵 폐기와 한반도 안보 위기 해소에 매진해 갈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김정은에게 특사를 보내는 것은 오늘 자유한국당은 특위를 통해서 북핵 폐기에 적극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안위를 위협하는 북핵을 놓고 어떠한 타협도 있을 수 없다는 점을 자유한국당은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뜩이나 김영철이 이박 삼일 동안이나 워커힐에 틀어앉아 무엇을 하다 갔는지 깜깜이로 일관하는 마당에 대북 특사를 파견하면서까지 문재인 대통령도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밀사를 파견하는 것도 아니고 공개적인 미션을 가지고 특사를 파견하는 마당에 대통령께서 한마디쯤은 국민 앞에 입장을 밝히는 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이자 예의일 것입니다. 김영철이 내려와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어도 꿀멍은 벙어리고, 특사를 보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도 묵묵부답인 이 정권의 국민의 목소리는 공허한 메아리일 뿐인 것입니다. 아무리 사안이 중대하고 긴밀하다 해도 그럴수록 대통령은 국민 앞에 나서서 자초지종을 소상히 밝히고 국민의 의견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삼월 임시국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최저임금에서 비롯된 외교 안보의 무능으로 통상 마찰에 압박에 또 내적으로는 지엠 자동차 문제를 보더라도 한국 경제의 먹구름은 짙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문재인 정권의 지난 구 개월 경제활동에 대한 모든 문제를 점검하고 이 경제 위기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서 정진석 전 원내대표님을 자유한국당 경제파탄 대책특위 위원장님으로 모시고 앞으로 자유한국당은 또 경제 챙기는 중심 정당으로서 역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개헌 문제에 대해서 한 말씀만 더 올리겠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심지어 정의당마저 대통령 개헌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 제왕적 대통령 권력을 앞세워 개헌을 밀어붙이려 해서는 안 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유한국당은 지난 금요일 국민개헌 대토론회를 통해서 분권형 대통령제와 양원제를 재원하고 집행권력의 분권과 의회 권력의 분권을 통해 분권과 협치라고 하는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는 제시, 부응하는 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개헌 논의는 나라의 틀을 결정하는 논의인 만큼 신중하게 심도 있게 논의되어야 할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까지 모든 야당이 개헌 논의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넘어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왕적 대통령 권력을 앞세워 내 맘대로 개헌을 강제하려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당의 북핵 폐기 특위위원장으로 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대북 특사 사절단이 오늘 오전 평양으로 가는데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특사단이 북한과의 대화에서 확실히 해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대화를, 대화 상대로 삼고 있는 북한 김정은 정권은 주민들을 굶어 죽여가면서까지 핵개발을 추진했던 극악무도한 정권입니다.
폭정과 탄압을 일삼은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좋은 대화로 문제를 풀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착각과 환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로 김정은 정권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징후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평창 올림픽을 빌미로 북한에게 하늘, 바다, 그리고 육지의 통로를 모두 열어주고 천안함 폭침의 주역이었던 김영철까지 환대해서 국제 공조 속에 대북 제재에 큰 손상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이 북한에게 위기를 모면할 시간을 벌어주는 결과가 가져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